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저녁입니다. 요즘에 아주 정치권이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자, 유리왕의 이야기를 한편 보면서 우리가 반면교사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왕위를 서로에게 양보했던 유리왕과 석탈해의 이야기입니다. 신라 제이 대 왕인 남해왕은 슬하의 공주와 왕자를 두었는데 공주의 남편 곧 남해왕의 부마가 석탈해였고 왕자는 훗날 신라의 삼 대 왕이 된 유리왕이었습니다. 남해왕이 서거하자 태자는 자신이 왕이 되기보다는 덕망과 인품을 고루 갖추었고 또 경륜도 높은 매부 석탈해에게 왕위를 넘겨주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매부에게 왕위에 오를 것을 진심으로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석탈해는 그것은 서거하신 부왕의 뜻이 아닐 뿐만 아니라 태자란 왕위를 계승할 왕자를 뜻하는 것이므로 당연히 태자가 왕위에 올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석탈해가 왕위를 사양함에도 불구하고 태자는 임금이란 높은 학식과 덕망과 인품을 지닌 인물이어야 한다고 하면서 바로 그런 사람이 석탈해이므로 석탈해, 즉 자기 매부가 왕위에 올라야 한다고 거듭 말했지요. 석탈해는 태자의 고집을 꺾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서로 치아 개수를 세워서 치아수가 더 많은 사람이 왕위에 오르도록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사실 석탈해는 어, 태자는 사랑니가 나 있어 자기보다 치아가 더 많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태자는 그런 사실을 전혀 몰랐고 석탈해가 자신보다 손위이므로 당연히 치아도 그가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사람은 흰 떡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떡을 꽉 물어서 이 자국을 냈습니다. 그 결과 석탈해가 예상했던 대로 태자의 치아가 더 많았기에 약속대로 태자가 왕위에 올라 제삼 대 유리왕이, 유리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리왕은 왕이 된 후에도 다음 왕이 될 사람으로 자신의 아들인 태자가 아니라 어, 자기 매부인 석탈해를 지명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유리, 유리왕이 서거하자 왕의 유언에 따라 석탈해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석탈해도 왕이 되자 왕위 계승권을 자기 아들에게 준 것이 아니라 유리왕의 아들에게 다시 넘겨주어 그가 왕이 될 수 있도록 했으니 그가 바로 신라의 제오 대 임금인 파사왕입니다. 이렇게 해서 석탈해는 임금의 정통성을 그대로 있게 한 것이지요. 나라의 최고 권력자의 자리를 자신이 차지하겠다고 나서지 않고 더 훌륭한 사람이 해야 한다고 했던 유리왕.
또는, 또한 태자로 하여금 왕위를 잇게 하는 것이 나라의 정통성을 유지시킨다고 주장하고 그것을 실천했던 석탈해. 두 사람은 이 시대에는 정말 찾아보기 힘든 참으로 멋있는 인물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요즘에 대통령이, 우리나라는 대통령이 되면 늘 그냥 무슨 순서처럼 감옥을 가야 어, 그 사람의 인생이 이어져요. 참 비극적인 사태인데, 아, 이게 왜 이럴까. 정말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지 식스 국가에 들어가 있는 우리나라로서 정말 아, 부끄러운 일이죠. 여러분, 오늘도 착잡한 마음으로 그래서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